TV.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잘 지냈나요? 네. 자 오늘 우리가 할 것은 복불복 챌린지. 복불복이 뭔지 알아요? 뭔데요? 어 하나를 뽑는 거예요. 그래요? 자이두개이두 개가 있는데 어떤 걸 뽑을 거예요? 자 이거요. 참 이거요? 잠시만요. 앞으로 가져갈게. 아직 열지 마세요. 네. 슉. 어, 어떤 게 들어있을 것 같은지 한 번씩 얘기해 볼까요? 어, 네. 간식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. 정답! 네. 게임! 뭐가 들어있을 것 같아요, 또 하나는요? 저는, 게임이요. 게임이요? 네. 자, 우리 그러면, 저는 어, 네. 간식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. 간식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? 그러면 우리 하나둘셋하면 열어보고 한번 먹어볼까요? 네자손 올려놓고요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두근총 두근두근 두근두근 두근두근. 다섯개의 게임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네. 자 이건 첫번째 게임이에요 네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두근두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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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근두근. 먹는거예요네 하나 둘셋 재밌었나요? 네. 또 <laughs> <너> 재밌었어? 안재준사 안재민 쌤. 자 이번에는 뚜아부터 고르기로 해요. 그러면 자제2 라운드. 드든. 이거요. 드든. 자 손을 올려놓으시고 자 과연 어떤 간식이 들어 있을까요? 어떤 간식이 아, 들어 있었으면 좋겠어요? 저도... 저도 간식. 저 간식. 네. 저도 간식이 들어 있는 까까 같아요. 아 진짜요? 저는 젤리 같아요. 진짜예요? 저도 젤. 네. 리 저는 맛동산 같아요. 막동산 같아요? 저는 전, 전... 사탕 같아요. 자. 저는 어 까까 같아요. 저. 자. 까까랑 젤리 같아요. 전 까까 젤리 꽉꽃한... 같아요. 같아요. 전... 저 저도... 그럼 한번 확인해볼까요? 네. 자 손을 올려주시고요 하나 둘셋아야왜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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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어? <laughs> 왜 울었어? <laughs> 아직... 너, 여섯 개 감자. 너가 감자맨인가봐. 감자맨. 아 나는, 나는 깎아 이번에 깎아 수아가 있네. 고를 수 있게 해. 먼저 무조건 수아가 먼저 고르는 거야. 그럼 나는. 자 수아 골세요 잠깐만. 자 어떤 거 고를 거야? 나 이거. 이거? 자 손때 손때 아빠도 음. 뭔지 몰라. 섞어서. 자 손을 올려주세요. 자. 어떤 게 나왔으면 좋겠나요? 저는 데이! 네. 저는 사타인은 저 간져요. <laughs> 아, 간져요. 자, 하! 나둘 셋! <웃음> <웃음> 와! 와! 맞다. 여기 왜 좋아요? 어떤 거할 거예요? 이거요? 좋아하는 뜨기는요? 하세요. 차렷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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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 마지막 복불복입니다 여러분. 네. 준비하시고 준비하시고 손자이 잡아주세요. 자 하나. 뭐가 들어 있을 것 같나요? 뭐가 들어 있을 것 같아요? 뭐가 들어 있을 것 같아요? 내가 좋아하는, 내가 안 좋아하는 감자가 들어 있어자 하나. 진짜 싫어요. 자 하나, 둘, 셋. 아 <laughs> 이번에도 내가 이거야. 이번에도 내가. 네? 뭘먹어요감자감자요 아니, 이거, 너가 뽑았잖아 내가, 내가 뭐이가뭐자나게 <laughs> <먹어보고 너가 골랐잖아. 웃음> 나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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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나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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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 나는, 나는, 는 나는, 없었어. 자야 한번 는 나는, 나는, 나어 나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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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나 안요 저는 재밌었어요, 전 망이 간 오늘부터 감자 주지 말아요 <laughs> 또 감자 좋아하잖아요 감자, 감자, 왕, 감자 정말, 정말 좋아요 옆에 은는 누군 거야? <웃음> <웃음>